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실 때 유독 한쪽 골반 또는 엉덩이만 봉긋하게 튀어나와 보인다던가, 또는 한쪽 어깨가 유독 으쓱 올라가 있는 느낌, 또는 얼굴이 한쪽이 기우뚱해져 있는 느낌, 이유 모를 무릎 통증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원인은 바로 골반 틀어짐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한쪽 골반이 으쓱 올라간 체형을 교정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뿅! 자리에 앉아서 스트레칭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 모아 회음부 앞에 가지고 오실 거고요. 좌골로 매트 바닥을 꾹 눌러내 척추 바르게 양쪽 엉덩이에 무게중심을 골고루 실어주시고 우선 단축되어 있는 오른쪽 내전근부터 이완해 볼 거예요. 오른다리 기준으로 다리를 쭉 옆으로, 왼다리는 회음부 가까이 엉덩이 한 번씩 들썩들썩 하시면서 골반 정면, 무릎도 같은 선 안에 있을 수 있도록 맞춰주세요. 오른다리 발끝을 당겨 오실 건데 발목 전체를 당겨 오실 거고 발가락만 빼꼼 당겨 오지 않도록 크게 당겨 오실게요. 척추 바르게 펴시고 그대로 앞으로 내려가실 건데 등이 말리지 않게 가슴을 길게 열어내시고 처음엔 손바닥만 대셔도 괜찮아요. 손바닥 바닥에 대보고 거북목 되지 않게 턱끝 당겨봅니다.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를 대보실 거고 더 가능하시다면 양손 포개서 이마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이때도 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길게 열어내시고 오른쪽 엉덩이 한 번 더 지그시 눌러내 허벅지 안쪽 깊게 자극합니다. 하나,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좌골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둘, 어깨 긴장 풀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시고 한 손 한 손 오른쪽으로 한 걸음씩 살짝 사선 방향을 바라보신 뒤 등 말려있지 않게 한 번 더 가슴 열어내시고 턱끝 당기고 뒷목 길어질 거예요. 내쉬는 숨 그대로 내려갑니다. 하나, 가능한 만큼. 둘, 어깨 긴장 풀어주세요. 셋, 넷, 발등 당겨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정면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단축되어 있는 옆구리선을 늘려낼 건데요. 오른다리 다시 접어 오실 거고요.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올려놓습니다. 그대로 오른손, 왼손 바닥, 오른손 높게 내쉬는 숨에 손바닥으로 슥 쓸어내리면서 내려가실 건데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 바닥, 시선은 고개 돌려서 천장. 하나, 둘, 셋, 넷, 손끝 더 길게, 다섯, 여섯, 일곱, 목이 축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여덟, 아홉, 열. 앞쪽으로 원 그리듯이 스르륵 내려오시고 그대로 위에 있는 왼다리를 뒤로 보내주시면서 현자세. 너무 불편하시면 다리 그냥 뻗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현자세, 골반 정면, 무릎 같은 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왼손으로 오른 손목 바로 위 관절을 잡으면 약간 아플 수 있어요. 관절 말고 전완근 쪽을 잡아주시고 어깨는 낮춰냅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척추 바르게 내쉬는 숨에 가슴 틀어내고 손끝을 길게, 이때 왼손의 도움을 받아서 한 번 더 손을 멀리 보내주세요. 하나, 배꼽 조여내시고 팔이 떨어지지 않게. 둘, 너무 왼손에만 의지하지 않고 오른손도 길게 뻗어냅니다. 셋, 넷, 다섯, 복부를 조여내 흉추 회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내려와 상체 스르르륵 올라오시고 단축되어 있는 왼쪽 엉덩이 늘려내 볼게요. 오른 다리가 아래로, 왼 다리가 위로. 늘려내는 쪽의 다리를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정강이끼리 포개주실 건데 정강이 발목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다리가 X자로 교차되지 않게 예쁘게 바르게 만들어주시고 골반과 정강이 뼈가 수평 상태를 이룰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양쪽 엉덩이 무게중심 동일하게. 위에서 봤을 때 역삼각형이 모양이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잡아주실 거고 척추 바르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 말리지 않게 내려갑니다. 한손 한손 가능하시면 팔꿈치, 더 가능하시면 양손 모아서 이마 바닥. 하나, 둘, 셋. 고관절을 깊숙이 접어주세요. 넷, 등 말리지 않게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길어지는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이제 본동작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대로 오른 다리가 위를 향하게 누워주실게요. TV보드 편안하게 누워서 머리, 엉덩이, 발목 같은 선. 중심이 잘 안 잡히신다면 아랫다리 살짝 구부려 주실 거고요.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발등 길어질 거고 옆구리가 흔들, 흔들 움직이지 않게 복부 단단히 조여내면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가능하신 분들은 살짝 올라와 있는 오른쪽 골반을 바닥 쪽으로 쓱 내려주셔서 옆구리에 손가락 한두 마디 들어갈 수 있는 개미굴다리 만들어주실 거예요. 고관절 접히지 않게 엉덩이 살짝 조여내서 뒤꿈치를 1cm만 뒤로 보내주시고 발가락이 열리지 않게 발날 또는 새끼발가락으로 쭉 뻗어내실 거예요. 영차 드러내는 거 아니고 멀리 뻗어내는, 오, 다리가 올라가네 라는 느낌으로 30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천천히 내리고, 둘, 천천히 내리고, 셋, 천천히 내리고, 넷, 천천히 내리고, 다섯, 천천히 내리고, 여섯, 멀리 뻗어내세요. 일곱, 여덟, 골반 움직이지 않게 고정. 아홉, 1cm만 올려도 괜찮아요. 열, 하나, 옆 엉덩이 뻐끔 불주사 맞는 느낌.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힘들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많이 못 올라가셔도 돼요. 네, 끝까지 엉덩이 힘 풀지 말고. 다섯, 다리 앞으로 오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 고정. 아홉, 마지막 열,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털써. 엉덩이 톡톡. 엉덩이 톨톨톨톨 풀어내시고 무릎 가슴 가까이 쭉 당겨오세요. 아유, 힘들다. 그대로 배꼽 앞으로 다리 가져오실 거고 본인 유연성에 맞게 약간 바닥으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아랫다리 뻗어주시고 그대로 가능하시면 발끝 당겨와서 flex, 조금 힘드시면은 포인. 마찬가지로 골반 앞이 접히지 않도록 살짝 엉덩이 조여내세요. 1cm만 뒤로 보내는 느낌. 그대로 끌어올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골반 움직이지 않게. 넷, 다섯, 쿵 떨어지지 않아요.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안쪽 허벅지 깊게. 아홉, 열, 하나, 둘, 셋. 가능하시면 flex. 넷, 다섯. 저는 힘들어서 포인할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들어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깨 힘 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꼭지 긴장 계속 풀지 마시고, 여덟, 아홉, 다섯, 열, 유지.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다 했어. 후. 자, 누워주실 거고요. 또는 그냥 뒤돌아서 누워주셔도 돼요. 이번에는 왼쪽 옆구리가 조여지려고 왼쪽 옆구리가 위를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그대로 아래팔 뻗어주고 위팔은 머리 뒤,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팔꿈치로 무릎을 찍어줄게요. 너무 아래팔 힘이 아니라 다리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상체가 훅 올라갈 거예요. 같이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시선 팔꿈치, 셋, 넷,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꽉 조여요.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 했어. 후, 잘하셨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하루에 틈날 때마다 한 번씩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 주시면 골반 교정하는 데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